자, 내 안의 응을 끄집어내서 시작합니다.
一二三，
중국어로 너는,
你你
속 시원하게 너는,
你你
있어 없어, 있냐 없냐?
有没有？有没有？
한 번 더.
有没有？
오케이. 남자친구는?
男朋友，男朋友。
남친은? 그렇다면 남친 있어 없어는 뭐라 할까요?
你有没有男朋友？你有没有男朋友？
있어 없어?
有没有？
있어 없어.
有没有？
남친은?
男朋友，男朋友。
남자친구는?
안녕하세요. 중단기 대표 강사 남미숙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것부터 복습해 보도록 할까요? 나는 예뻐요. 그럼 어떻게 하죠? 我很漂亮. 아, 근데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예쁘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하죠? 我不漂亮. 겸손하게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더 멋있겠죠. 예, 오늘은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퀴즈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중국에는 짬뽕이 있다, 없다? 음, 뭘까요? 없다가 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있다, 없다 소유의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 우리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저는 뭐뭐가 있어요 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면 되겠습니까? 나를 뭐라 그러죠? 我, 나, 我, 있다, 요, 있다, 요 라고 표현을 하면 되는데요. 우리 두 개 같이 읽을 때 숨이 딸리니까 어떻게 한다? 삼성, 삼성에 이성, 삼성으로 해주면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我有 이렇게 빨리 당겨주시면 되겠죠. 예. 그러면 저는 뭐뭐가 있어요 이렇게 할 건데 저는 동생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我有弟弟 라고 하시면 되겠죠. 남동생이 뭐다? 弟弟. 그래서 나는 남동생이 있어요 라고 하고 싶은데 아, 남동생이 좀 생각이 안 나. 그러면 우리 요것도 이렇게 연결지어서 외워주시면 좋겠는데요. 예, 남동생이 저는 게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동생이 띠디디 게임한다 그래서 띠디라고 외웠더니 안 헷갈리더라고요. 예, 여러분 남동생은 뭐라고 한다? 띠디라고 한다. 그럼 나는 남동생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我有弟弟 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럼 선생님, 저는 남동생 없는데요? 여동생이 있는데요. 그러면 여동생은 뭐라고 할까요? 예, 妹妹. 음, 여동생은요, 또 이렇게 연결시켜서 외우자면 여동생은 맨날 맨날 싸워 妹妹 이렇게도 외워보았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렸더니 학생들이 너무너무 <laughs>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면 저는 여동생이 있어요. 그럼 어떡하죠? 我有妹妹. 어, 한 번 더 기억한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해볼까요? 我有妹妹 이렇게 넣어서 해주시면 좋겠죠. 妹妹 할 때 뒤에는 가볍게 해준다. 예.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형을 우리 그런 거 좀 보셨나요? 영화에서 大哥 이렇게 하는 거 보셨어요? 이 大哥의 哥가 형이죠. 그래서 저는 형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 형을 뭐라고 한다? 哥哥. 음, 그러면 저는 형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我有哥哥 애운다는 느낌으로 예, 我有哥哥 예, 이게 쫙 이렇게 당겨지고 들어가고 이럴 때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읊어주세요. 그러면 더 빨리 외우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저는 뭐뭐가 있어요를 배웠는데 마지막으로 하나 더 남자친구가 있어요 이런 말 하고 싶죠. 예, 친구가 뭡니까? 朋友. 예, 우리 한자를 많이 배우신 분들은 붕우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여기다 남자친구 그럼 어떻게 하죠? 나, 사내 남자를 하나 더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남자친구 뭐라고 한다? 男朋友라고 하시면 되겠죠. 예, 어 근데 선생님 이거 뭔가 들어본 것 같아. 안재욱 씨가 노래를 불렀는데 무슨 노래를 불렀죠? 친구. 이게 원래 주화건 씨가 부를 朋友, 붕우라는 노래를 번안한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저는 남자친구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我有男朋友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我有男朋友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때까지는 이제 있다라고 했어요. 그럼 얘랑 콤빈 없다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예, 우리 뭐가 있습니까? 저는 뭐뭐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我没有 땡땡 없다. 没 예, 있다 요. 그래서 없어요 하면 어떻게 하죠? 没有라고 하시면 됩니다. 나는 없어요. 어떻게 하죠? 我没有 땡땡. 그럼 저는 신용카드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신용카드. 어우, 한국어랑 발음 비슷하죠? 그렇죠? 한자권이어서 굉장히 좋아요. 신용카드, 신용카. 그러면 나는 신용카드가 없어요. 我没有信用卡. 다시 한번 我没有信用卡. 이렇게 문장을 쫙 한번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외워주시면 좋겠죠. 그러면 이제 뭐가 없다고 해볼까요? 예, 나 여권이 없어요. 중국에 가서 굉장히 중요하죠. 여권 잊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저는 여권이 없어요. 여권 护照. 다시 한번 护照. 그럼 저는 여권이 없어요. 我没有护照. 예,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시작. 我没有护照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뭐가 없다 그럴까? 아, 돈이 없다 한번 해볼까요? 돈 없다. 돈은 뭐예요, 여러분?
钱, 돈은 钱, 찰랑찰랑 钱. 저는 이렇게 외웠거든요. 찰랑찰랑 钱. 그럼 나는 돈이 없어요. 그럼 어떡하죠? 我没有钱. 꼭 필요하죠? 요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만리장성이나 뭐 이완이나 이런 데 갔는데 막 그 뭐 좀 사세요 막 이러시는 분들이 막 옆에서 막 이렇게 와요. 그럼 어떻게 해요? 我没有钱이라고 해주시면 좋겠죠. 다시 한번 我没有钱 되셨나요? 그러면 어 돈이 없어 이렇게도 하지만 나 시간 없어 이렇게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시간을 뭐라고 합니까? 时间에 시간. 시간, 시간에서 时间 이렇게 넘어가도 비슷한 발음이니까 우리 기억이 좀 나시겠죠? 그럼 나 시간이 없어요. 그럼 어떡하죠? 我没有时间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기억을 하면서 我没有时间. 선생님 오늘 여덟 패턴이나 돼갖고 여덟 패턴이 아니죠. 여덟 단어가 막 오고 두 패턴이 되니까 머리 복잡복잡 다 포기하고 싶어 이런 생각 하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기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두 가지만 골라서 하시면 돼요. 두 패턴만 하시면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나 있다 그럼 어떡하죠? 我有. 그래서 있는 거 갖다 쓰시면 되고요. 나 없다 그럼 어떡하죠? 我没有 라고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중국은요. 선생님이 일 년에 한두 번씩 가는데요. 갈 때마다 정말 많이 변한다라는 생각을 해요. 요즘 중국어가 대세인지 아시죠? 그래서 선생님이랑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한번 같이 해봐요. 여러분에게 기회의 땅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再见.
중국어로 너는,
你你
속 시원하게 너는
你你
있어 없어 있냐 없냐?
有没有？有没有？
한 번 더.
有没有？
오케이. 남자친구는?
男朋友，男朋友。
남친은? 그렇다면 남친 있어 없어는 뭐라 할까요?
你有没有男朋友？你有没有男朋友？
있어 없어?
有没有？
있어 없어.
有没有？
남친은?
男朋友，男朋友。
남자친구는?